저
어떤 거?
아니 우리끼리 어?
해초야 저기?
여기 올라가.
바닷가 있는 게?
응?
해초인가?
아버지랑 형 아버지.
아, 화장실이요.
어.
안에 있었구나. 사람이
어, 떨어질라.
아니 화장실 어디 올라가?
사람이 너무 많다. 씨.
아니 좀 멀리.
엄청 기다려야 되구나.
그럼 어떻게 우리끼리 가서 스트레치 치는 거야? 여기는
저 끝에 거를 찍어야 돼, 응?
아, 왜?
우리 너무
조용한데, 사람 없을 때 오면 딱 좋겠다.
응?
사람 없을 때 와갖고 빌고 가면 딱 좋겠어.
와, 야. 핸드폰 땡겼거든, 중으로?
응.
응, 계란바라지, 응?
바다도 깨끗하고.
응?
어 아버지 사진 많이 찍어드리고 어 아버지 어머니랑 나는 먼저 그 주차장으로 사진 쪽으로 와.
그치, 저기, 저거 탑은 뭐지?
응?
천천히 들어가고.
돌탑인가?
어.
저게 쌓아놓은데?